플레이.
나온다 앞에. 앞으로 나온다.
Good.
해야 돼.
와, 아깝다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아깝다, 아깝다.
우리 거야, 우리 거.
와, nice, nice.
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조심.
밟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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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는다.
조심. 오. Good. 안 다치게 마지막.
가자.
됐다. 괜찮으세요? 네, 뒤에서 다시 할게요. 마지막 안 다치게. 괜찮으세요? 네, 화이팅 화이팅.
반대.
조심. 오케이. Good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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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Good. 패스 good.
앞에, 앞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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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뒤에, 뒤에.
찔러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아웃. 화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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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. 레드팀. 오케이, good. 오케이. 레드팀 3번님. 네, 키퍼 들어오실게요. 플레이 플레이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깝다, 아깝다.
바짝 바짝 갈 준비.
조심. 조심, 조심. 조심.
Nice. Good. 거기서 눌러야 돼, 거기서 눌러야 돼. 마무리.
오, good. Nice, nice. 5번님 nice. 까비, 까비. 화이팅, 화이팅.
가지. 가보자. 간다. 뒤.
어, 조심. 오케이, 오케이. 어이구, 조심. 나 코너 할게, 코너.
그렇지.
어, good. 어, 수비 good.
우리 up해야 돼, up해야 돼, 없어, up해.
조심. 오. 와, good 슛, good 슛.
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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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
아, nice. Nice, nice.
아, 저기서 나가면 우리 거 아닌 줄 알았어.
화이팅, 화이팅. 한 개, 한 개, 한 개. 한 개 잡자.
먼저 있어?
좀 감을 걸 까비.
앞에 up.
네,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. 아, 잘 봤다. 오케이, 오케이. 네, 키퍼 4번님 들어가세요. 어, good.
가미 가미.
어머니 good.
다 내리잖아, 다 내리잖아.
오, good. 조심. 오케이, 화이트, 화이트. Last 3분.
우리 뒤에 한 명 있어야 돼.
같이 같이 같이.
와, good 패스. 와, nice 패스.
Nice nice.
5번님 good.
죄송합니다.
어, good, good.
얇게 얇게.
Last 2분. 발 조심, 발 조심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.
코너, 코너.
안 다치게 할게요. 안 다치게. 안 다치게. 네, 뒤에부터 다시 할게요. 아, good. Good, good. Nice 1번님.
마무리.
동점, 동점. 라스트 1분.
열심히 열심히 빡세게. 한 번에.
아, good, good. 조심, 조심. 오케이, 조심, 조심. 오. 오케이. 발 조심. 와, 나이스, 나이스. 코너 할게요, 코너. 자, 라스트 공격할게요, 라스트. 막. 네, 코너 한 번만 더 하고 갈게요. 라스트, 라스트. 오케이. 오케이, 쿼터 종료할게요.